22번 문제네요. 예. 첨단 진공 장비에서 1.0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9승 파스칼의 낮은 압력을 얻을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 이것이 이제 27도씨의 온도에서 이 온도와 이 압력에서 1.00 세제곱미터 용기 내에 든 분자의 수를 구하래요. 분자수. 우리 이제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 알죠? 그죠? 상태 방정식이 PV가 여기 써놨네, 이런. 이거 N은 몰수니까 뭐가 돼? N은 바로 뭐가 된다? N의 아보가드로 수가 되겠어요. 그죠? KB가 바로 볼츠만 상수인데, 이렇게 소문자 쓰면 되는데, KB가 NA의 R 되죠? 여기 대입하고 저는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그죠? N의 NA가 되고요. 여기는 NA분의 R이 되고, 그죠? T가 돼서 죽어서 PV가 NRT 이렇게 돼요. 이건 몰수, 기체 상수인데 이거 아니에요. 지금 이걸 구하는 거니까요. 요걸 써서 우리가 지금 분자수를 구하는 이 식을 써야 돼요. 그러니까 요 식이 아니라 이 식입니다. 관계식은 이런 관계가 있다는 걸 알고 있어야지만 문제 풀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N을 구할 수가 있죠. N. N은 바로 뭐죠? KB, 볼츠만 상수에다가 절대 온도에다가 PV 곱하면 되겠네요. 그죠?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이제 자, N이 얼마다, N은? 자, 볼츠만 상수가 1.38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3승의 줄 per K가 되고요. 그죠? 그럼 T는 여기다가 절대 온도 273을 더하면 이것이 300K가 되겠어요. 300K가 되고요. 다음에 P가 아까 주어졌죠? 1.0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9승 파스칼 뉴턴 per 미터 제곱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V가 아까 1.00 곱하기 1.00에다가 미터 세제곱 되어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KK 죽고요. 그죠? 이거는 뉴턴 미터가 되죠. 뉴턴 미터. 그럼 뉴턴 죽었어요. 그죠? 죽고, 그죠? 그럼 어떻게 돼요, 이제? 미터 세제곱, 미터 세제곱 죽었죠? 그러면 올라가서 미터 세제곱, 세제곱 죽으면 나머지만 남아요. 그죠? 나머지 계산이 얼마 나왔냐면 2.42 곱하기 10의 11승 나오네. 11승계 분자수가 나온다라고 얘기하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되는 기본적인 뭐 계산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